벌레 소리 나는데요?
아!
하나, 둘, 셋. 드림플란트 치과병원 최지윤.
배현지입니다.
오늘 쌤 뭐 할 거냐면
이제 치과위생사로서 능력을 테스트할 수 있는 게임을 할 거예요. 진 사람이 이긴 사람한테 괜찮은 일 3번 대신해주기.
아.
치과와 관련된 기구들 영상을 보여줄 건데 그거를 빨리 맞추기 할 거거든요.
응?
뭐야 저게? 아, 정답! 본론저.
오, 정답.
오. 아! 정답! 인성 드라이버.
오, 정답.
아, 와, 이게 뭐야?
정답! 마이크로 브러쉬. 아, 정답.
뭐야?
Periosteal elevator.
<laughs>
마지막 글자가 G.
지? 뭐지? 뭐지?
어?
아, 이거 어려워요.
지?
뭐지?
어려운 용어 아니에요. 저도 아는 거.
어?
아, 까만색이에요.
쌤도 아는 까만색?
그러니까.
아!
아!
정답! 교합지! 교합지! 아!
오늘 현지쌤
와. 정답! 스트레이트 handpiece?
아니에요.
정답! 오스템 하이. 아, 정답.
정답.
Push, Osstem High, 3-way 물 바람 같이.
큐렛?
아니에요. 세 글자.
세 글자? 세 글자?
교합지? <laughs> 아! 정답! 심스타!
어, 맞아요.
아! 정답! 이젝터!
오, 정답.
와, 와.
벌레 소리 나는데요?
정답. 신스탑 오스템 하이.
어, 정답.
와! 끝났어!
일단 그거 두 개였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 신데렐라. 덮어드릴게요.
진짜 같다.
어떠세요?
아, 고마워. 진짜 아니야.